기쁨으로 또 우리가 성령 충만을 구하며 오늘 말씀을 좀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어제 묵상하는데 어, 무릎을 탁 쳤어요. 그게 뭐냐면 저는 참 요즘에 행복한 게 사도행전을 어, 말씀을 전하는 것 때문에 더 귀하게 말씀을 묵상하는 게 저에게는 참 행복한 것 같아요. 어, 그동안도 알고 있었지만 사도행전은 정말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대에게 주시는 저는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사실 앞이 보이지 않아서 답답하고 어려운 거거든요. 앞에 갔던 길을 우리가 보게 된다면 지금 우리가 가는 길이 혼, 혼라, 혼자가 아니라 또한 지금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아, 우리 믿음의 선조들도 걸어갔던 길이구나. 당연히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이고 당연히 승리하며 걸어갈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아는 것이요, 얼마나 힘이 되고 얼마나 소망이 되는 줄 모릅니다. 여러분들 오늘 사도행전 말씀을 통하여 힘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요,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께서는 예배자들을 통하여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지금 여러분들을 통하여 무너져 있는 것 같고 주춤해 있는 것 같고 다 죽어 있는 것 같은 한국교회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을 통하여 일으켜 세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서울순복음교회 다시 도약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소망들이 막 살아나더라고요. 아, 얼마나 기쁜지. 그리고 마지막 절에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이 말씀이요, 계속해서 오늘 새벽에 눈을 떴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 말씀을 주시, 계속 주시는 거예요. 하수야, 오늘 이 말씀을 전할 때 내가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들에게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이 말씀을 부여잡고 이 약속을 부여잡고 말씀의 아멘으로 화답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망하지 않습니다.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것을 믿는 사람들이 예배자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니까 사도 바울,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듯이 그 우여곡절 끝에 안디옥으로 왔어요. 근데 너무나 감사한 게 사역지에 딱 왔는데 하나님께서 문화적으로 또한 예배적으로 사도 바울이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길을 다 예비해 주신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개척지에 가서 정말 낯선, 낯선 선교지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포기하지 않고 버가로부터 시작해서 안디옥까지 그 어려움을 순종으로 나갔더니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것도 합법적으로 복음을 청하여 들을 수 있는, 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바울과 그 동역자들에게 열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요, 그때를 놓치지 않고 이미 준비되었던 복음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 말씀은요, 스데반 집사님의 말씀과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라는 것들을 고백하며 그 예수님을 믿어야만 구원받는다는 구속사적인 귀한 은혜를 선포했습니다. 물론 뭐 사도 바울처럼, 아, 스데반 성, 어, 그 집사님처럼 돌에 맞아 죽는 그런 어려움은 당하지 않았어요. 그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히 핍박이 따랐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언하셨던 것처럼 마지막 때에 주의 복음이 있는 곳에는요, 박해가 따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몰랐던 것이 아니에요. 알았지만 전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 복음을 담대하게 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저께 여러분들에게 그런 권면을 드렸어요. 여러분들도 언제 기회가 열릴지 모르니 복음을 장착하시라. 그 복음을 준비하고 있다가 하나님께 열어주실 때 주저하지 마시고 거침없이 담대하게 이 복음을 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마지막 때는요, 이 준비된 자를 하나님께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을 전하니까요, 어떤 반응이 있었냐면 두 가지 반응은 나눠집니다. 다 예수를 믿는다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그 말씀을 들었는데요, 두 가지 반응이 반대되는 반응이 일어나요. 유대인들은 분노를 합니다. 스데반처럼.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그렇게 숨기고 싶었던, 그냥 그 무덤까지 가져가고 싶었던 죄가 뭐냐면 알고 지은 죄예요. 그동안 유대인들이 기다렸던 사람이 누굽니까? 메시아였어요. 그 메시아를 과거에 구약 성경을 통하여 끊임없이 다윗의 자손으로 온다고 예언하셨고 그 말씀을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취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이 유대인들은 그것을 알면서도 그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고 선포했고 그의 요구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알고 예수를 죽이게 된 거예요. 나중에는 예수님의 부활을 통하여, 예수님의 승천을 통하여 그들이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깨달았어요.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알고 지은 죄를 회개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것을 묵인한 채 그냥 교회라는 틀 안에서, 전통이라는 틀 안에서 내가 예배만 드리면 이것들이 해결될 거라고 그들은 그냥 묵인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요, 지금 한국교회에게 주는 그런 어, 의미가 너무나 큽니다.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거 이 코로나의 그 위험과 어려움은요, 하나님께서 직접 주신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계획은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재앙을 주시기로 작정한 적이 없으세요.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 원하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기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한국교회가 잘못하고 한국교회가 무너져 있는 영역을 누가 틈탄 거예요? 사단이 틈을 탄 거예요.
그래서 어려움을 주고 고난을 주는데 누가 안배하시고 허락하셨냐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안배하셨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한국교회가 미워서 그럴까요? 아니에요. 한국교회를 사용하시기 위해서요. 연금같이 정금같이 막 다루셔가지고 순금을 만드셔서 마지막 때에 또 한 번 한국교회를 사용하기 위하여 이런 어려움을 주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이 어려운 때에요, 우리는 낙심하고 포기해서는 안 돼요. 그거는 하나님의 기회를 그냥 상실하는 겁니다. 이 유대인처럼 그 알고 진 죄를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묵인하고, 아유 그래도 한국교회가 어떤 교회인데 한국교회는 하나님께 버리지 않으셨어 이러면서 그 죄를 회개하지 않는다면 오늘 나왔던 이 유대인들의 모습과 똑같이 멸망의 길로 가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방인들처럼 그 복음이 나의 복음이라고 믿고 그 예수의 복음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고 기도한다면 다시 한번 한국교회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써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한국교회가 특별히 서울순복음교회 성도들이 사도행전 말씀을 통하여 회개의 영을 부어달라고. 우리가 잘한 게 많죠. 자랑할 것도 많아요. 하지만 우리의 죄도 너무나 많습니다. 인간은요, 그 죄를 감추기에 급급합니다. 하지만 주님은요, 끊임없이 인간의 죄를 파헤치세요. 왜냐하면 우리가 죄인인 것을 아는 그 순간부터 복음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죄인인 것을 고백하는 그 순간 우리에게는 죄인에서 의인이 되는 이신칭의의 그 복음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복음이 부담이 아니라 소망으로 바뀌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그 자기가 가진 모든 권한을 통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내쫓아버렸어요. 성경에 보니까 자, 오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십 절 시작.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여러분, 박해는요 당연히 오는 겁니다. 한국교회가요 믿음을 지킬 때요 세상이 좋아하지 않아요. 만약에 한국교회가 어떤 일을 했는데 어떤 행위를 했는데 사, 사회와 민족이 좋아한다, 그것을 지지한다고 하면 여러분, 이거는 경각심을 가져야 됩니다. 이거는 뭔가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지 않는 행동을 한국교회가 하고 있다는 것이. 한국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목숨을 담보로 예배를 지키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한국교회, 한국교회가 그냥 머물러 있는다, 그것을 묵인한다 그러면 하나님은요 바울과 바나바처럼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또한 그조차도 안 되면 정말 발의 티끝을 떨어버리고, 여러분 발의 티끝을 떨어본다는 것은요, 징계의 그런 상징입니다. 성경에 보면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발의 티끝을 떨어버려요. 먼지를 털어버려요. 그건 뭐냐면 더 이상 너희들에게는 기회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 날이 올 것이에요. 곧 올 것입니다. 여러분, 그 전에 기회가 있을 때 하나님의 보내신 사자들, 또한 주의 종들의 말씀들, 성경의 말씀들을 입각하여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를 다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보세요. 오십일 절에 그들이 얼마나 안타까웠겠습니까? 여러분, 이 안디옥은요, 성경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가자마자 복음의 길이 열렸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온 역사들이 일어났어요. 자, 우리 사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십사 절 시작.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라고 되어 있어요. 사도 바울이 회당에서 말씀을 선포한 다음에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면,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다음, 다, 다음 그 안식일에도 말씀을 좀 전해주세요. 나는 그 말씀이 너무나 그립습니다. 나는 그 말씀을 너무나 기다렸습니다. 영적인 진리의 갈증에 메말라 있던 그들에게 한 줄기 물줄기 같은 그런 참맛을 우리 사도 바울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통하여 선물로 줬어요. 그래서 그 맛을 알았던 수많은 사람들이 다음에도 다음에도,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하나의 말씀을 사모하는 갈증에 메말라 있는 사람들이 달라붙었어요. 여러분, 한국교회가요, 저는 어렸을 때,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어렸을 때 기억에 너무나 생생합니다. 주의 종이 가는 곳마다요, 그, 그 주의 종을 따라다니면서 한 말씀이라도 더 들으려고요, 얼마나 막 몸부림을 치며 그 주의 종들을 귀찮게 하며 그 말씀을 막 듣고 싶어가지고 초청하고, 문제가 생길 때마다요 주의 종들을 초청하여 막 기도하며 작정하며 여리고 막 돌고요, 작정 기도하고요, 다른 방법을 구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기도하고 말씀 듣고 예배하고, 그것이요 과거에 한국교회가 열려졌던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어렸을 때 그게 막 너무나 기억이 나요. 근데 요즘에는요 주의 종들이 할 일이 없어요. 초청하지 않아요. 제가 이렇게 교구실 이렇게 보면요, 가겠다고 주의 종들은 막 사정사정하고요, 성도들은 오지 말라고 막 거부하더라고요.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몰라요. 야, 어쩌면 어쩐 이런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와달라고 막 스케줄을 막 조절하면서 내가 오늘은 시간이 안 되니 죄송하지만 내일 가겠습니다, 막 이런 일이 벌어져야 되는데 지금은요 그런 일이 벌어져야 될 때예요. 왜냐면 우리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팬데믹 시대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는 그런 시대인데 주의 종이 가겠다고 사정을 하는데 거부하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 안디옥 시대, 안디옥 성전에 왜 이런 역사가 일어나냐면 성도들이요, 갈증을 해소, 해소하려고 주의 종들을 따라다니면서 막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말씀을 구했어요. 다음에도 이 말씀을 전해주십시오. 다음 기회에도 말씀을 전해주십시오. 얼마나 그 시간을 기다렸겠습니까? 지금은요, 어떤 목사의 말씀, 말씀처럼 말씀의 홍수 가운데 있는 것이 어쩌면 불행인 것 같아요. 언제든지 내가 원하면 내가 좋아하는 목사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또한 골라 들을 수 있고, 내가 듣다가 마음에 안 들면 끄고 내가 좋아하는 말씀을 교체하며 들을 수 있는 이 편리한 세상이 어찌 보면 이 말씀의 갈증을 주지 않는 그런 풍요 속의 빈곤의 그런 위험으로 우리를 몰아넣는 것이 아닌가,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그냥 심플하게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어요. 기웃기웃거리지 마시고요. 뭐 유명하다는 목사님들 말씀, 사실은요, 제가 목사로서 보면요, 사실 말씀은요 거기서 거기에요. 그들의 네임덕, 또 그들의 뭐 옆 주변에서 높여주는 그런 것 때문에 인기가 있는 거지, 사실은 우리 교회 우리 담임 목사의 말씀이 가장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말씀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왜냐하면 우리 교회 목회자들처럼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저도 목회자지만 말씀을 준비할 때 내가 누구에게 말씀을 전하느냐, 내가 어떤 사람의 말씀을 전하느냐에 따라서 그 말씀의 질이 달라집니다. 그 말씀을 준비하는 가치가 달라져요. 여러분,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이 주시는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 주시는 가장 온전한 말씀임을 깨닫고 기웃거리지 마시고요, 우리 목사님이 주시는 말씀을 생명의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다면요, 우리 말씀을 듣는 태도가 심플해질 거예요. 선택하지 아니하고 어떤 말씀이든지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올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목사님도 불편한 마음, 두려운 마음이 아니라 담대한 마음으로 어떤 말씀이든지 주님이 주실 말씀을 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은혜가 하루속히 서울순복음교회 가운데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어떤 어, 무리가 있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구원받는 무리들이 있었어요. 자, 사십오 절 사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오 절 사십육 절 시작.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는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들에게로 향하노라.
아멘. 여러분, 목회자는요, 이 담대함이 있어야 돼요. 성도들이 좋아하는 데만 그 말씀을 전하고 마음을 뺏겨서는 안 됩니다. 저는 어렸을 때요, 목회를 배울 때 선배들에게 이렇게 배웠어요. 사람들을 의식하지 마라. 성도들이 아무리 많아도 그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을 보고 말씀을 전해야 된다고 저는 어릴 때부터 배웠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과 바나바도요, 이런 담대함이 있었어요. 하나님만 바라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유대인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께 선택됐다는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에요. 또한 가정에서도요, 우리가 쉐마도 하지만 가정에서도 어릴 때부터 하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했던 랍비요, 또한 그, 어, 율법 선생들이었습니다. 율법을 너무 많이 알아요. 말씀을 너무 많이 압니다. 그러니까요, 지식의 그 교만에 빠져서 사랑하는 주의 종들의 말씀을 전하는데 뭐라고 얘기했어요? 그 말을 반박하고 비방했다고 해요. 여러분, 무식한 사람들은요, 비방도 못합니다. 반박도 못해요. 누가 반박해요? 섣불리 아는 사람들. 조금 아는 사람들이 얼마나 잘난 척을 하든지 한국교회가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말씀의 홍수에 빠지다 보니까요, 주의 종들이 전하는 말씀을 막 비교합니다. 막 다른 목사님 말씀 막 비교하면서 어, 저 말씀 저, 저 말씀 저 말씀이 아닌데 이러면서 막 비교하면서 그 말씀을 판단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나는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뜻이에요. 교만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말씀은요, 은유적인 표현들이 가장 많아요. 그리고 시대적인 배경들이 있어요. 이 말씀 자체만 가지고 설교하기는 너무나 부족합니다. 그래서요, 그 말씀과 지금 시대를 비교해가면서 지금 말씀을 전하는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하나님으로 받아 종들이 그 필요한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대와 상황에 따라서 말씀의 해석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그 과거에 어떤 교회에서 했던 그 말씀을 내가 기억하면서 오늘 나에게 전하는 말씀을 비교하면 듣는다면 잘못 비방할 수 있고 잘못 판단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받아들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말씀이 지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는 담대하게 말했어요. 뭐라고 했어요? 하나의 말씀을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 마땅해. 왜냐하면 너희들은 선민이기 때문에. 무슨 말입니까? 지금 예수를 먼저 믿은 당신들에게 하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마땅합니다. 하지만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이 촛대가 옮겨질 것입니다. 이 말씀이 이방인들에게, 예수를 아직 안 믿는 자들, 영생을 주기로 작정한 자들에게 이 말씀이 옮겨질 것입니다 라고 담대하게 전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저는 요즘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한국교회에게 임했던 이 기름 부심의 촛대를 제발 옮기지 말아달라고. 여러분, 이 촛대가 어떻게 옮겨진 겁니까? 어떻게 우리에게 온 겁니까? 우리의 힘으로 안 됐어요.
여러분, 오십 년 전만 해도 제가 요즘에 과거의, 과거의 역사들을 좀 공부하고 있는데 오십 년 전만 해도요, 한국은요 정말로 비참한 나라였습니다. 인권이 막 유린되고 인간 취급도 못 받는 그런 나라였어요. 그런 나라에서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것은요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었던 거는 오로지 하나님만 의지했던 거예요. 그게 먹혔던 거죠. 그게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켰던 거예요. 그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대한민국에 선교사들을 보내시고 말씀을 보내셔서 그들을 기경하셨어요. 한국의 그 폐허된 그 낙후된 그 시설 가운데 하나님의 교회들을 세우시고 기도하는 사람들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맛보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지금 우리가 누리는 것이 어디서 온지를 모르고 그냥 누리기만 원한다면 하나님께서는요 또 하나님을 사모하는 나라와 민족에게 이 촛대를 옮기실 거라는 거예요. 저는 그게 너무나 안타까워요. 그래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발 조금만이라도 이 촛대를 한국교회에 두어 주옵소서. 왜냐하면 한국교회가 할 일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한국교회가 여러분 작지만요 세계 이 위 파송국입니다. 선교사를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이 파송한 나라예요. 그 말은 뭐냐면 이 복음을 많은 나라에게 전하는 사명이 아직까지 한국교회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국교회는 무너지면 안 됩니다. 한국교회가 무너지면요 세계 선교사들이 다 무너져요. 여러분, 한국교회 촛대가 옮기지 않, 옮겨지지 않도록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옷자락이라도 잡아야 돼요. 끌어당겨야 됩니다. 하나님, 제발 이 은혜를 우리 교회에서 옮겨가지 말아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 교회에게도 부흥과 회복의 역사를 일으켜 세워 주실 것입니다. 사십칠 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사명은요 교회 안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첫째는 교회죠. 왜냐하면 교회의 말씀이 들어가야 제자가 되고 그 제자가 돼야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이 교회 안에 머물고자 하는 욕심이 너무나 커요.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가 좋아요. 하나님, 여기에서 저를 떠나보내지 마세요. 근데 여러분, 저도 그렇고요. 저도 여의도 순복음교회에 있으면서 하나님 주의 종으로 부르심을 받고 어, 개척교회 갈 때요 정말 마음이 너무나 어려웠어요. 그 호화찬란한 교회에 있다가 작은 교회에 가는데 막 마음이 가기가 싫더라고요. 그냥 청년으로서 그냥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그 은혜를 누리고 싶은 마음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근데요 하나님께서 이 말씀들을 가지고 저를 끊게 하시더라고요.
너의 사명은 교회 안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제자를 만드는 것이야. 제자를 삼는 것이야. 제가 그 길을 이십 년 동안 걸어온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마찬가지입니다. 주의 종만이 아니라 여러분들도요 제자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 말은 뭐냐면 우리가 잘 훈련받아가지고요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미션이고 여러분들의 사명이에요. 그래서 복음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열려질 때 거침없이 담대하게 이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때문에 안주하거나 교회를 막 사수하거나 교회에 막 있으려고 하는 그 마음들을 내려놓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시는데 여러분들의 사명을 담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십팔 절 사십구 절에 보니까 이방인들이 듣고 어떻게 했다고 했어요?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했어요. 여러분, 이런 회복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도 옛날에 그랬잖아요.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이 너무나 귀해가지고요, 막 그 말씀을 적고 그 말씀을 막 새기고 그 말씀을 반복하고 만나는 사람마다 이 말씀을 전해주는 그런 기쁨이 우리 안에 있었잖아요. 식어졌다면 다시 회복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했잖아요. 날마다 입에서 흥얼거렸잖아요. 그런 회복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어떻게 됐어요? 따라합시다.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여러분 믿으십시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자가 있습니다. 아멘. 그 사람들은 우리의 복음을 듣고 믿게 될 것이에요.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결론입니다. 안 되는 거 보고 실망하지 마세요. 곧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게 될, 될 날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계획해 놓으셨던 그 계획의 끝자락에 있는 결론이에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들의 복음이 그 씨앗이 되어 자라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셨기 때문이에요. 우리만 걸어가는 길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도 마땅히 걸어갔던 길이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따라가기만 하면 우리도 제자가 되어 오십이 절 말씀처럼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비록 은혜의 안디옥을 떠나 쫓겨나가는 그런 모양으로 이고니온으로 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로하십니다. 떠나갔지만 그 안디옥이요 기쁨과 성령으로 충만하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요. 또한 이고니온에서 사역하는 제자들도요 기쁨과 성령이 충만한 사역을 하게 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낙, 낙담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될 줄 믿습니다. 기쁨으로 씨앗들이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 서울순복음교회를 통하여 평생 이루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